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본관 육 층 국제회의실에서 원모평애 글로벌 장학생 장학증서 수여식이 있었습니다. 국제교류처 노상근 팀장의 사회로 시작된 수여식은 내빈 소개 후 이경호 국제교류처장의 장학생 현황 보고, 황선조 총장의 축사 및 환영사, 원모평애재단 김만호 사무총장의 격려사로 이어졌습니다. 그 후 학교 발전기금 전달식이 있었고 각 장학생 대표 네 명에게 장학증서 전달 후 단체 사진을 찍으며 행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. 이날 장학증서 수여식에는 선문대와 원모평애재단 관계자들을 비롯해 한교원 외국인 장학생 백칠 명, 한교원 공직자 장학생 다섯 명, 학부 외국인 장학생 육십 명, 학부 한국인 장학생 네 명으로 총 열세 개의 국가에서 백칠십육 명의 학생이 참석하였습니다. 공부에 전념할 수 있도록 재단에서 지원해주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선문위클리 뉴스 송민영 기자였습니다.